계절의 시계가 한 달가량 앞서가고 있습니다. 오늘 서울의 한낮 기온이 17도까지 오르면서 겉옷이 다소 덥게 느껴질 수 있겠는데요. 4월 초순만큼이나 따뜻하겠습니다. 다만 아침 저녁으론 추워서 일교차가 15도 안팎으로 매우 크게 벌어진다는 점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오늘도 미세먼지는 일부 중서부 지역에서 높겠습니다. 대기 흐름이 계속 정체되면서 수도권과 충남 지방은 종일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영동지방은 대기가 무척 건조합니다. 화재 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낮 기온 어제보다 3도에서 10도가량 높습니다. 서울과 대구가 17도, 광주 19도, 울산은 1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월요일인 내일 밤부터 모레까지 전국에 봄비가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휴일인 오늘 날이 무척 포근했죠. 내일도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이 6도로 출발하겠고요. 한낮 기온 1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요즘 이렇게 일교차가 크죠. 오늘 낮 동안에 따뜻해진 공기가 밤사이 차가워지면서 밤부터 내일 아침까지 충북 남부와 경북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200m 이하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낮부터는 차차 흐려지면서 봄비가 오겠습니다. 비는 오후에 제주도부터 시작돼 밤에는 충청과 남부지방 그리고 강원 동해안 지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제주가 10에서 40mm, 남부지방이 5에서 10mm, 충청과 강원 동해안 지역으로는 5mm 내외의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과 인천이 6도, 대구 4도로 오늘과 비슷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춘천이 17도, 대구는 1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비는 내일 오후부터 시작돼 모레 새벽 사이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